선생님 안녕하세요. 이번 주 큐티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큐티 본문은 마태복음 9장 35절에서 38절까지입니다. 우리 선생님들께서 제가 보내드린 그 사진을 보시면서 이렇게 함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절 말씀인데요. 우리가 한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소서 하라 하시니라. 오늘 말씀은 그 예수님의 그 사역에 대해서 가장 명확하게 그리고 잘 정리해서 보여주고 있는 그 본문입니다. 특별히 35절 말씀이 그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 말씀에 말기교와 가정고라고 했는데 그 가정고에 대한 내용이 바로 오늘 그 35절입니다. 예수님이 3대 사역이라고 흔히들 우리가 얘기하는데 가르치는 사역, 그리고 저는 전파하는 사역, 전도죠. 세 번째가 고치시는 사역입니다. 이 가전고가 이 가르치고 전파하며 고치는 사역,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3대 사역입니다. 이 3대 사역을 오늘날 우리 교회가 계승하고 또 우리 모든 교회가 그 사역에 이렇게 힘써야 된다라는 것이죠. 혹시 선생님들께서 이것을 들으시고 가정고가 지금 문화상품권 10,000원이 걸려있는데 우리 아이들의 우리 자녀들이 있으신 분은 미리 이렇게 답이 유출되지 않도록 제가 이렇게 특별히 부탁을 드립니다. 사실 그 말씀과 기도와 교제, 그리고 이 가르치고 전파하고 고치는 사역, 이것은 관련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관련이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이 세 가지 사역이 또 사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주요 사역이라는 것을 볼 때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 집중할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먼저 본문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리면 35절은 예수님의 그 세 가지 사역에 대해서 이렇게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가르치는 사역은 어떻게 이미 예수님 믿는 자들이 더 믿음의 성장을 위한 것이고요. 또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것은 전도죠. 믿지 않는 자들을 구원시키시는 두 개 다 필요하죠. 그리고 세 번째 사역인 이 고치시는 사역은 육체의 질병뿐만 아니라 어떤 모든 약한 것까지, 마음의 질병, 아니면 귀신 들린 것들, 아니면 죄에 중독된 자들, 그러한 모든 것들을 치유하는 하나님의 이 사역이 이 세 가지로 이렇게 정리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36절은 예수님이 왜 그렇게 열심히 35절에 나온 것처럼 모든 도시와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그렇게 열정적으로 이 세 가지 사역을 감당하신 그 이유에 대해서 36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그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하고 기진함이라. 목자 없는 양처럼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 그 무리를 불쌍하게 여기신다라는 것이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에 이렇게 주님께서 이 사역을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우리가 교사로서 이렇게 주님의 사역을 같이 감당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 학생들 한 명 한 명의 그 영혼을 정말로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사역들을 감당해야 된다라는 것이죠. 37절, 38절은 예수님께서 혼자 이렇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일꾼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다 하실 수 있으시지만 함께 하시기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또 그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와 이렇게 함께 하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영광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이고 그것을 통해서 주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것이죠. 추수할 것은 많되 할 일은 많지만 일꾼이 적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38절에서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일꾼을 달라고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하신 사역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교회가 말씀과 기도와 교제라는 그 방향성과 가치를 붙들고 나아가되 오늘 이 세 가지 사역은 실제적인 사역이죠. 가르치고 전파하고 이 고치는 이 사역들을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되는데 오늘 우리에게도 사실 일꾼이 부족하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그 일꾼을 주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이렇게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3대 사역에 대한 말씀이고요. 바로 오늘 우리 관찰하기 한번 보겠습니다. 1번 35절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하시던 내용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어떠한 사역들을 하셨나요? 세 가지를 말해봅시다. 이거는 35절 나오죠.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고, 그리고 고치시는 사역, 모든 병과 마음에 약한 것들을 고치시는 사역, 세 가지입니다. 2번 문제입니다. 예수님이 이러한 세 가지 사역을 모든 도시와 마을을 다니시면서 힘을 다해서 수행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 최선을 다해 사역하셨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36절에 나와 있죠. 그 무리를 불쌍히 여기셨기 때문에 그렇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3번 예수님께서는 이 사역들을 하기 위해 더 많은 일꾼이 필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을 위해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셨나요? 38절이죠. 일꾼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버지께, 하나님께 일꾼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 청하라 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생각하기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중고등부는 가르치고 전파하며 고치는 예수님 사역들을 계승해야 합니다. 이 세 가지 사역 중에 우리 중고등부에 가장 필요한 사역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아이들마다 이렇게 생각이 다를 수가 있죠. 이 세 가지가 다 균형 있게 돌아가야 되는데 우리가 지금 더 해야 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 그리고 아니면 우리에게 지금 이 중에 뭐 하나가 부족하다라는 것들, 우리 아이들의 의견을 이렇게 들어보시고 또 이렇게 공감이 되는 거면 우리 교사회의 때 한번 나누고 이렇게 한번 나눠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이렇게 우리가 전도가 부족합니다. 전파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 어떤 아이들은 우리 요즘 아이들이 이렇게 상처가 많고 저도 너무 힘드니까 치유 고치는 사역이 중요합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겠죠. 답은 없습니다. 2번 예수님이 이 사역들을 위해 일꾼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여러분에게 이러한 사역들을 위한 일꾼이 되어달라고 말씀하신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대답할 건가요?
여기서 일꾼은 예를 들면 목회자로 부르시고 사모로 부르시고 이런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좀 더 이제 헌신해서 주님의 하나님 나라의 사역에 함께 동참하는 그런 일꾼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모세에게 하나님이 찾아가셨을 때 모세가 거부했지만 하나님께서 쓰셨고, 이사야에게, 이사야 같은 경우는 누가 나를 위하여 갈 거라고 했을 때 이사야가 나를 보내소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갔죠. 예레미야와 같은 경우는 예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사명을 주셨을 때 예레미야는 저는 이제 나이가 어리고 말을 못해서 못합니다 라고 했지만 그 하나님께서 넌 그렇게 말하지 마라, 내가 시킨 대로만 하라 했을 때 예레미야가 그 사역에 일꾼으로 부르심에 이렇게 순종하고 나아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이런 질문을 던짐으로써 우리 아이들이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을 때 일꾼으로 그냥 뭐 특별한 목회자로나 그렇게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일꾼으로 일꾼이 되어달라, 나의 일을 같이 하자라고 했을 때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대답할 것인지 아이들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한번 이렇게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삶 나누기 그리고 적용하기입니다. 1번, 삶 속에서 예수님의 3대 사역에 참여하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이것을 개인적으로 삶 속에서 말하는 것이죠. 예를 들면 말씀을 가르친다. 그런 것은 나를 내 동생에게 뭐 가르칠 수 있겠죠. 아니면 친구에게 가르칠 수 있겠고, 아니면 내가 말씀을 열심히 읽는 것도 뭐 해당이 되겠죠. 아니면 내가 이렇게 큐티를 하는 것, 내가 말씀 읽는 것, 아니면 뭐 복음을 전파하는 거면 삶 속에서 내가 친구에게 전도한다, 아니면 교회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한다, 아니면 친구를 사랑한다, 여러 가지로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각자 할 수 있는 것을 한번 이야기해보자라는 것이죠. 그래도 고치는 사역과 관련해서는 내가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죠. 친구가 아플 때, 아니면 친구가 힘들어할 때, 마음이 상처가 있을 때 내가 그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것도 동참하는 방법이 되겠고, 아니면 나를 위해서 치유하고 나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도 아마 그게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2번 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우리 중고등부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세 가지만 말해봅시다. 일꾼으로 부르심에 대한 아이들의 이제 반응을 기대하는 것이죠. 우리 중고등부를 위해서 우리 친구들이 이제 섬길 수 있는 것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작은 거라도 쓰레기를 줍겠습니다. 주보를 나누어 주겠습니다. 찬양팀에 한번 하고 싶습니다. 아니면 선생님 말씀 더 잘 듣겠습니다. 예배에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 새 친구가 왔을 때 내가 다가가서 인사하겠습니다. 아니면 기도하겠습니다. 이게 여러 가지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것을 세 가지씩 이게 이야기해보게 함으로써 아이들과 한번 나눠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조금 일찍 마친 것 같아요. 잠깐 이렇게 함께 또 기도하시면서 마지막에 우리 중고등부가 말씀을 가르치고 복음을 전파하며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아이들과 한번 정말로 진정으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또 큐티를 나누고 또 우리 선생님들이 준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를 잘 준비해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갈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말씀으로 교제하는 동안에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그 마음을 만져주시고 그 마음의 영혼이 변화가 되는 그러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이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합니다. 또 우리 선생님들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함을 통해서 또 우리 선생님들의 영혼이 회복되게 하시고 우리 선생님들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어지는 우리 모든 선생님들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중고등부가 말씀 가르치는 교회, 그리고 복음을 전파하는 교회, 그리고 고치는 그런 치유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중고등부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수고하셨습니다.